할렐루야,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 목사님은 코엑스에 있는 별마당 도서관이라는 곳을 가보려고 해요. 우리 여러분도 함께 가볼까요? 그럼 별마당 도서관으로 출발! 네, 여러분, 오늘 목사님은 이 코엑스에 있는 별마당 도서관이라는 곳에 왔는데 참 많은 책들도 있고 또 책을 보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도 책을 소중히 해서 많은 책을 읽고 또 아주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길 바래요. 자, 그럼 목사님은 교회로 들어가서 여러분 다시 만날게요. 자, 교회로 출발!
어린이 여러분, 네, 이제 목사님은 교회로 다시 돌아왔어요. 우리 같이 별마당 도서관에 가보았는데 어, 별마당 도서관에는 자그마치 칠만 권의 책이 있다고 해요. 또 우리가 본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또 책을 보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 여러분도 책을 소중히 여기고 또 많은 책을 봐서 아주 지혜롭고 지식이 많은 그러한 사람들이 되길 바래요. 그런데 여러분, 책이 소중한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겉 표지가 예쁘고 아름다워서 책이 소중할까요? 그렇지 않죠. 바로 책 속에 아주 귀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바로 책의 겉모습이 아니라 책 속에 귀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책이 소중한 것이죠. 그러면 사람은 어떨까요? 어떠한 사람이 아주 귀하고 소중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겉모습보다는 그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어야 할 거예요. 겉모습이 아름답기보다는 그 내면의 사람이 아주 지혜롭고 현명하고 또 지식이 많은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사람을 보실 때 사람의 무엇을 보실까요? 우리 성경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새의 아들들 중에서 이제 왕을 뽑아서 왕이 될 사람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네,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을 뽑고 거기 기름 부어서 왕을 만드셔야 되는데 어떤 기준으로 그 왕이 될 사람을 뽑아야 되는지 사무엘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어, 하나님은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외모가 아름다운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의 중심을 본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 중심에 무엇이 소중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잘 알고 또 하나님을 잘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그러한 사람인 것이죠. 우리 어린이 여러분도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또 하나님을 열심히 잘 믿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대로 잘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래요.
특별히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무엇을 봐야 될까요? 오늘 칠만 권이 있는 별마당 도서관을 갔지만 그래도 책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책, 바로 성경책이에요. 성경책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가르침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성경책을 많이 읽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가는 하나님 보시기에 내면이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래요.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고 또 목사님과 함께 다음 주에 만나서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함께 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